안녕하세요 여러분, 랜스타입니다. 오늘은 USB 거리 확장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런 USB 마우스나 이런 USB 메모리를 먼 거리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비예요. 뭐 얼마나 먼 거리에서 사용할 수 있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무려 100m까지도 가능합니다. 컴퓨터는 이쪽에 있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USB 장비는 100m 거리에 있을 때 이 둘 사이를 연결해주는 제품이죠. 개봉해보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송신기고 하나는 수신기예요. 이렇게 USB가 튀어나온 곳에다가 컴퓨터 연결하고 이 반대쪽은 USB 장비를 연결하면 되죠. 그리고 이 둘 사이를 랜 케이블로 연결해 줘야 됩니다. 그럼 한번 연결해 볼까요? 먼저 둘 사이를 연결해 줄 랜 케이블이 필요해요. 저는 카테고리 6 FTP 케이블을 이용할게요. 으아, 무거워. 이 랜 케이블은 100m 케이블이에요. 카테고리 5보다는 카테고리 6 랜 케이블을 사용해 주는 게 더 안정성에 더 좋습니다. 그럼 한번 USB 마우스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먼저 TX 쪽에다가 랜 케이블 하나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컴퓨터 뒤쪽에다가 USB 연결해 줄게요. 이렇게 연결하면 노란색 LED에 표시가 들어오죠. 그리고 나서 RX에다가도 랜 케이블 연결해 주고, 그럼 같이 불이 들어오죠. 여기다가 이 USB 마우스를 연결해 볼게요. 마우스 쪽 USB를 RX에 연결해 주고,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움직여요. 잘 작동하죠? 지금 이런 식으로 100m 거리를 수신하는 상태인데 마우스는 잘 작동을 합니다. 물론 마우스가 그렇게 전력을 많이 소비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잘 작동을 하는데, 이 외장하드 같은 USB 3.0을 연결하는 전력이 많이 필요한 제품들은 연결이 잘 안 됩니다. 확실하게 안 돼요. USB 메모리는 어떨까요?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마우스를 연결한 USB를 뽑고 여기다가 USB 메모리 연결해 볼게요. 아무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인식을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? 역시나 안 되네요. 100m 거리에서는 지금 안 되고 있어요. USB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인식을 안 하네요. 그러면 길이를 좀 낮춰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30m를 연결해 볼게요. 똑같이 TX랑 RX 쪽에 연결을 해주고 USB 메모리를 연결해 볼게요. 과연 USB 메모리가 인식을 합니다. 30m까지는 되는 것 같네요. 이런 USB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100m 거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했지만 USB 메모리는 100m 거리에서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. 하지만 30m 거리에서는 작동을 하네요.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겠지만 장비와 장비 간의 거리가 멀고 USB 장비를 연결해야 될 때는 따로 전력이 공급이 필요 없기 때문에 간편하긴 하네요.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